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10분 인문학 수업. 표지에 작가님 얼굴 사진을 넣어도 될까요? 요즘 자주 받는 제안이다. 그럴 때마다 내 대답은 같다. 제 글이 제 얼굴입니다. 아무리 작가 이름을 보여주지 않아도 글을 보면 제가 썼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죠. 물론 여전히 부족한 글을 쓰고 있지만 그게 제가 추구하는 글의 방향입니다. 당연히 표지에 얼굴 사진은 넣을 필요가 없죠. 당신의 글이 당신의 얼굴이다. 나이 40이 지나면 그가 쓴 글이 그의 삶을 증명한다. 늘 기억하라. 한 줄에 한평생이 녹아있다. 김주영의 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글이 삶이자 삶이 글이 되는 성공 글쓰기. 아무리 좋은 책에서 글을 찾고 강의를 보고 들어도 잘 알지 못하는 삶의 진실. 살아가는 날 글과 함께 한다는 건 참 좋은 일이다. 무작정 글을 쓴다는 건 다양한 질문과 영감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글로서 삶의 다양한 질문법을 제시하고 안내해주는 이 세계에서 존재하는 삶이 글이요, 글이 삶인 작가님의 생명으로 쓰신 지성이 있기에 인간은 보다 나은 날에 다양한 글쓰기를 변주해가며 글에 다가갈 수 있다. 좋은 글과 친해지는 과정이 바로 반복적으로 보고 읽고 쓰는 필사부터 출발이자 시작이다. 계속되는 좋은 습관과 실천에서 우리는 보고 읽고 쓰고 말하는 삶에 가까워진다. 언제나 필사적으로 쓰고 반복하는 글쓰기가 삶의 모든 판도를 바꾸는 희망이며 열쇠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자기 자신의 삶을 창조하며 사는 사람들의 7가지 태도.
1. 모두가 공식처럼 외우는 삶의 진리는 어떤 공식도 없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사색을 통해 만들어진다. 2. 새로운 것의 창조는 지능이 아니라 반복되는 노력의 결과로만 이루어진다. 그들은 알고 있다. 최고의 노력이 최고의 지능이다. 3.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면 딱 그 정도 수준까지만 성장할 수 있다. 그래서 의심을 하더라도 크게 해야 한다. 최대한 자신을 높은 수치에 두고 의심하라. 4. 무너질 수는 있다. 다만 약해지지는 말라. 나약한 생각은 내면까지 나약하게 만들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까지 나약해진다. 5. 생각이 갑자기 멈출 때 그때 집중하라. 어떤 곳으로도 이동하지 말고 그 멈춰져 있는 시간에 집중하라. 그때 우리는 다른 수준으로 이동한다. 6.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과 함께 일하는 건 행복한 일이다. 하지만 그보다 더욱 행복한 삶은 그 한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다. 내가 나를 알아줄 때 끝나지 않는 성장의 로맨스가 시작된다. 7. 성장은 소유가 아닌 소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으로 우리는 좀 더 성장한다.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잘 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김종원 작가, 자기개발, 인문학, 강의, 강연, 좋은 글, 좋은 글귀, 태도, 루틴, 낭독, 필사, 확언, 성장, 독서, 글쓰기. 점점 멋진 글을 쓰는 사람의 두 가지 특징. 1. 당신의 시선을 낚은 한 줄에 주목하라. 온라인에서 자극적인 제목으로 사람들을 낚은 기사에는 이런 댓글이 늘 가득하다. 이게 기자가 할 일이냐? 이러니 기레기 소리나 듣지. 하지만 점점 더 멋진 글을 쓰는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생각한다.
이건 내 클릭을 유도한 글이다. 이 많은 사람을 부를 수 있었던 힘은 어디에 있을까? 내 글에도 이걸 적용할 수 있을까? 낚는다는 느낌을 최대한 줄이고 농밀하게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그들은 자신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은 한 줄에 주목한다. 동시에 이렇게 3단계 질문을 통해 가장 근사한 자기만의 한 줄을 완성한다. 2. 종이신문에서 이것만 읽는다. 물론 구독을 하거나 찾아서 읽는 건 아니다. 다만 주변에 종이신문이 보이면 그들은 기사를 읽지 않는다. 다만 이 부분에 심각하게 집중한다. 바로 광고 지면이다. 광고에서도 대기업이 아닌 중소기업이 만든 광고에 유독 집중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우리의 제품을 꼭 팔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한 줄의 카피로 생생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이다. 주요 신문에서 광고를 하고 광고비 이상의 수익을 내려면 그 카피 한 줄에 삶이 온전히 들어가야 한다. 광고비가 생각보다 비싸서 보통의 카피로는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이다. 내가 직장에 다닐 때 광고 카피를 오랫동안 써봐서 알지만 중소기업에서는 광고를 낼 때 전 직원과 사장이 함께 모여 마지막까지 단어 하나하나를 수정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 간절한 한 줄을 보고 또 보라. 당신의 글이 점점 나아지지 않을 수가 없다. 글쓰기로 기버의 삶을 사는 법. 1. 나는 하루 3시간만 잔다. 아주 오래된 루틴이다. 이유는 간단하다. 내가 원하는 수준의 글을 쓰려면 3시간 이상 잘 수 없기 때문이다. 피곤하지만 괜찮다. 내 글로 삶이 바뀐 분들의 소식을 접할 때마다 내 수명이 늘어나는 기분이 드니까. 2. 내게는 다른 취미가 없다. 사색하고 경험하며 그걸 글로 쓰는 삶이 가장 행복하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굳이 취미를 가질 이유가 없어서다. 가장 즐거운 일이 있는데 굳이 그걸 멈추고 다른 걸 할 필요가 있을까? 3. 하루 4시간 사색한다. 따로 시간을 내서 정색을 하고 앉아서 4시간을 보내라는 말이 아니다. 도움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며 그 답을 찾아서 글로 쓴다. 그게 바로 하루 4시간 사색의 비밀이며 그렇게 나온 글만이 힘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 착한 척하는 사람, 진짜 착한 사람. 착한 척하는 사람은 편한 사람을 만나면 원래 성격이 드러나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한다. 진짜 착한 사람은 편한 사람일수록 소중히 대해야 함을 알기에 예의를 갖추고 선을 지킨다. 착한 척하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기에 앞에 있을 땐 착하지만 뒤돌아서면 내 욕을 한다. 진짜 착한 사람은 앞에서 못한 말은 뒤에서도 하지 않는다. 착한 척하는 사람은 자신이 착하다는 걸 증명하고 싶기에 선한 행동을 한다. 진짜 착한 사람은 누구한테 보이는 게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행동을 한다. 착한 척하는 사람은 힘들고 불리한 상황에 있을 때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잘 풀리면 자기 덕이라고 한다. 진짜 착한 사람은 아무리 힘들어도 자신이 끝까지 책임지며 잘 풀리면 다른 이에게 공을 돌린다. 착한 척하는 사람과 진짜 착한 사람을 그냥 보기엔 비슷해서 구분하기가 어렵다. 하지만 나보다 약한 사람 앞에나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생겼을 때 이들의 본성이 드러나기 마련이다. 만약 주변에 그런 착한 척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단호하게 관계를 끊길 바란다. 착한 척하는 사람은 걸러내고 진짜만 내 곁에 두어 내 마음을 지키며 그들과 풍요로운 관계를 이어가자.
하루 5분 니체의 생각을 훔쳐 삶에 적용하라. 더 이상 인간관계로 고민하지 않을 것이다. 108가지 니체의 인간관계 공략법을 확인해보세요. 김종원 작가님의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렸을 때 부모에게 예쁜 말 많이 듣고 자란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14가지 공통점. 1. 칭찬에 익숙해서 누군가 칭찬하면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2. 모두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으려고 하지 않는다. 소중한 친구 몇 명과 행복하게 지낸다. 3. 뭘 시작하든 사람과 사물의 긍정적인 부분을 가장 먼저 본다. 덕분에 늘 결과가 좋다. 4. 평화로운 가정에서 자란 덕분에 정서가 안정이 되어서 감정이 급격히 변하지 않는다. 5. 어릴 때부터 수준 높은 언어를 듣고 자라서 저절로 높은 문해력의 소유자가 된다. 6. 워낙 자신감이 넘치는 성격이라 주변에서 사람들에게 인기 많을 것 같다는 평가를 자주 듣는다. 7. 관계나 연락에 집착하지 않아서 늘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며 살게 된다. 8. 어릴 때부터 들었던 예쁜 말의 가치를 알고 있어서 늘 같은 말도 예쁘게 하며 사랑을 받는다. 9. 도전에 익숙해서 무엇을 새롭게 시작해도 늘 그걸 하던 사람처럼 멋지게 해낸다. 10. 자기 자신에게도 늘 예쁜 말만 들려준 덕분에 늘 예쁜 소식만 가득하다. 11. 중요한 게 뭔지 알고 있어서 사기, 거짓, 게임, 유튜브 중독 등 온갖 나쁜 것들을 자신에게 허락하지 않는다. 12. 자기 감정을 스스로 잘 제어하는 능력 덕분에 사춘기가 와도 특별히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멋지게 성장한다. 13. 같은 말도 예쁘게 하려면 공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늘 배우는 삶을 살아간다. 14. 가장 중요한 것, 부모님에게 들었던 예쁜 말을 자기 자식에게도 들려주는 멋진 부모로 성장한다.
예쁜 말은 단순한 포장이 아닙니다. 예쁘게 말하려면 그 안에 농밀한 지성이 녹아 있어야 하죠. 지성의 끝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예쁜 말입니다. 그래서 더욱 연습이 필요하고 낭독과 필사를 통해서 내 안에 자꾸 공급해야 합니다. 언제나 시작은 지금이 가장 좋습니다. 먼저 시작한 가정에서 일어나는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가 그 사실을 증명하죠. 부모가 아이에게, 다시 아이가 자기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은 그 자체로 기적입니다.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육아스타그램, 육아정보, 책 육아, 그림책, 동화책, 예쁜 말, 자녀교육, 부모교육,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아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아이를위한하루한줄인문학. 꽃처럼 태양처럼 바다처럼 우리 그렇게 세상을 살아보자.
같은 마음으로, 같은 눈빛으로 세상을 사랑하자. 하루 한 장 365 내 아이 성장일력. 할 수 없는 것을 가슴에 품고 할 수 있는 것을 실천하며 살면 You will meet yourself doing things that you can do naturally. 할 수 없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만나게 됩니다.